박상용 검사 탄핵 청문회 장입니다. 우리 이성윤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검사가 진술을 조작하고 그리고 피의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회유하고 협박하고 이러면 검사입니까? 헌법 위반이고 검찰청법 위반이고 그리고 형집행법 위반입니다. 이런 검사를 우리는 이 자리에서 낱낱이 보고해서 탄핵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이상윤 의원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이 프로필은 내가 만든 프로필이 아닙니다. 이거는 박상용 검사가 자기가 카톡 프로필에 올린 프로필이에요. 이거 세상에 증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이성윤 의원님이 만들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만들었습니까? 울산지검에서 특활비로 회식하면서 있었던 일, 왜 이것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감찰하지 않는 거죠? 그 검사들은 다 공범인 겁니다. 저는 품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검사가. 그리고 이화영 증인께 묻겠습니다. 김성태 회장의 측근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참고인처럼 제가 불려갖고 조사를 7차례 8차례 받았는데 그곳에 가보니 쌍방울 관련한 임원들이 거의 다 있었다, 이렇게 하는 증언이 우리 봉지욱 기자의 보도로 나옵니다. 그거 알고 있죠?
이 보도는 제가 뭐 자세히 보진 못했는데 그렇게 쌍방울 직원들이 거의 그 수원지검에 출근하듯이 와 있었던 건 저도 매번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잘 나오셨습니다. 그 얘기를 국민 앞에 떳떳이 낱낱이 다 밝혀내신 겁니다. 어떻게 쌍방울 직원들이 검사실에 와서 상주하고 있고 연어 가지고 오고 술 가지고 오고 그러면서 잘 보이는 작업하고 그리고 공범들끼리 나간 횟수만 제가 쉬어봤더니 7월까지만이에요. 1월부터 86번입니다. 86번. 이러고 검사가 제대로 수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크게 억울하게 당하고 있었던 겁니까?
그 술자리 사건 날도 만약에 그 수원지검에서 1313호실 박상용 검사실에 출입한 그 검찰 출입 기록, 수원지검에 민간인들이 방문한 기록만 자료만 제출하더라도 날짜를 충분히 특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부수가 입장을 바꿨어요. 진술을 바꿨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안부수가 진술을 바꿨는데 진술 바꾸는 과정에 안부수의 딸에게 김성태가 집을 구해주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 집 한번 틀어봐 주세요.
그 집을 구해줬고 바로 이게 저게 그 집입니다. 집 옮기니까 아빠 집 거의 다 가져오는 걸로 해야겠어요 라고 하고, 저 집은 소유주가 누굽니까? 화현관광개발이라고 쌍방울이 설립한 회사예요. 23년 3월부터 24년 9월까지 매달 165만 원을 입금합니다. 이거 범죄 아닙니까? 박상용 검사, 박상용 주임검사 오늘 이거 보고 낱낱이 국민 앞에 고백하러 오세요. 이런 범죄까지 저지르면서 안부수가 말 바꾼 걸 가지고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에게 모든 누명을 씌웁니까? 이 범죄 행위 우리가 오늘은 박상용 검사 탄핵 청문회에서 낱낱이 밝혀서 다시는 이런 검사들이 득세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리호남, 필리핀에 가서 리호남에게 돈을 70만 달러 주었다고 합니다. 리호남은 필리핀 그 아시아 회의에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 동영상 나옵니까? 그 김성태가 가서 북한 관계자들과 저 장면입니다. 저 장면. 저 영상은요, 쌍방울이 다 갖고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제가 어제 다 봤어요. 거기에 리호남이 없어요. 그런데 리호남에게 돈을 주었다는 거예요. 박상용 주임검사는 리호남에게 어떻게 돈을 주었는지 이거 증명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모든 내용은 다 탄핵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제가 필요하다면 위원회에 저희 변호인들을 통해서라도 그 김성태 씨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한 리호남의 존재와 존재 여부 또 그와 관련되어진 뭐 금전을 제공했다는 시점, 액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워낙 그 반복된 거짓말을 했었던 걸 검찰의 조서와 또 법정에서의 진술과 또 기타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좀 제시를 해드릴 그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필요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 내용만 특정해서 일단 리호남이 부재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 김성태가 계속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따로 자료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에서 필리핀으로 가니까 리호남의 출입국 기록이 있어야 되고 초청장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런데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리호남은 필리핀을 갈 수가 없었고요. 근데 그곳에서 70만 달러를 줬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고요. 이건 삼척동자도 아는 일인데 이런 내용을 가지고 공소를 계속 유지해 나가는 박상용 검사 등 그 검사들은 범죄를 저지른 행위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유상봉 간사님 신문해 주세요.
네, 엄영수 증인, 예, 증인석에 와주세요.